가면라이더
변신!
고퀄 꿀잼 병맛 무비 야매CG.
네, 오늘은 가면라이더 변신 시리즈 제4탄 파이즈 시간입니다. 예전부터 요청도 많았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자, 얼른 시작해볼까요? Let's hen신!
Standing by.
변신! 자, 파이즈는 저는 디케이드 변신기를 연기자에게 착용시켰지만 파이즈 기어를 쓰신다면 자, 어쨌든 변신기에서 빛이 나오면서 몸을 어느 정도는 휘감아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무리 동작 후 다른 변신 동작보단 조금 더 오래 멈춰있게 연기를 해서 촬영을 해주시고 그 뒤에 변신 후의 모습 혹은 슈트를 입은 영상을 놓아서 변신이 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파이즈의 이 빨간 선을 따라서 그리기 위해 구글 이미지에서 검색한 파이즈 사진을 불러와 줬습니다. 자, 이렇게 정면 사진이 다행히도 있어서 쉽게 그릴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자, 이렇게 앵커 포인트를 벨트 쪽에 옮기시고 opacity를 50% 줘서 흐릿하게 보이게 한 다음에 스케일을 키우면서 위치를 맞춰줍니다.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다 되셨으면 black solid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Black solid의 눈 표시를 끈 다음에 black solid가 선택된 상태에서 black solid의 mask pen tool을 이용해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선을 그리실 때는 변신기에서 올라오는 순서대로 이렇게 벨트에서부터 선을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배에서 가슴선 쇄골 라인으로 그려주시고 이 마스크를 그대로 복사해서 더블 클릭한 다음에 Free transform 상태에서 이렇게 옆면을 옮겨서 반대 방향으로 맞춰주시면 똑같은 모양대로 복사가 되겠죠? 어깨 선도 따로 그려주시고 다리 라인도 벨트에서부터 나아갈 수 있게 벨트에서부터 착착 그려줍니다.
자, 다 되셨으면 다시 black solid에 눈 표시 켜주시고 그리고 앞에 썼던 가이드 사진 지워주신 다음에 이제 이 선에서 빛을 내어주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자주 쓰는 플러그인이죠. 비디오 코파일럿의 SABER 플러그인 effect 창에서 불러왔습니다. 자, SABER의 설치 방법 영상과 다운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자, SABER를 불러오시고 이 빛을 이제 마스크에 적용시키기 위해서 Customize Core에서 코어 타입을 layer mask로 바꿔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선에 따라 빛이 감돌게 됩니다. 자, 그리고 색을 빨간색으로 바꾸고 코어 사이즈는 5, core bias는 0.2 정도로 놓을게요. 자, 이건 여러분의 영상에 맞게 조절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드를 Add나 스크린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검은색이 없어지고 투명한 듯한 빛으로 바뀌는데요. 자, 이제 다시 뒤에 깔린 영상과 선이 잘 맞는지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자, 빛이 벨트에서부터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End Offset을 우선 0으로 바꾸시고, 자, 이렇게 변신 마지막 동작을 했을 때 End Offset 0%에서 스톱워치 체크해 주신 다음에 키보드의 U키 눌러서 effect 효과만 timeline에서 보이게 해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End Offset을 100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렇게 빛이 벨트에서 나오듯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원작 영상에서 보면은 빛이 뿜어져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Particular로 유명한 레드 자이언트 트랩코드의 shine이라는 효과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Shine을 쓰면 이렇게 빛이 뿜어져 나오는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자, Boost Light를 주면 줄수록 빛이 세게 뿜어져 나오겠죠. 그래서 Boost Light는 4.5 정도, Ray Length는 10 정도로 준 다음에 소스 포인트를 가운데에 벨트 쪽으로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Colorize의 가운데 색깔을 빨간색으로 놓아주시고 조금 더 분산되는 효과를 위해서 Shimmer의 Amount를 155 정도로 올린 다음에 shine의 blend mode를 Add로 바꿔볼게요. 좀 더 강하게 빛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요. 자, 그리고 이 빛의 선이 다 나왔을 때 빛이 강해지면서 화면을 가리면 그 다음에 다음 영상을 올려놓는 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빛이 다 나타난 지점에서 Boost Light에 스탑워치 체크해 주시고 대략 5프레임 뒤에서 Boost Light를 사람이 가릴 정도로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그때 뒤에 변신 후에 영상을 놓아주신 다음에 대략 10프레임 뒤에서 Boost Light를 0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렇게 빛과 함께 옷이 바뀌거나 혹은 변신이 되는 느낌이 들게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shine의 빛이 사그러질 때 파이즈의 저 선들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End Offset 100으로 되어 있는 다이아몬드 모양 저거 복사해서 붙여놓고 10프레임 정도 뒤에서 End Offset을 다시 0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빛이 벨트로 사라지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빛이 너무 빨리 사라진 것 같으니까 조금 더 뒤로 놓아서 천천히 사라지게 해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면라이더 파이즈의 변신 효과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시거나 달아줬으면 하는 효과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누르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블레이드 효과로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모두 안녕!
고퀄 꿀잼 병맛 무비 야매CG.